Hola, Señorita입니다. 오늘은 정관사와 부정관사를 구분하는 방법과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어에는 한국어나 영어와 다르게 명사마다 성별이 있는데요. 관사는 명사 앞에 오면서 그 명사의 성과 단 복수를 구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관사는 정관사 el, la, los, las, 부정관사 un, una, unos, unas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이 관사들은 명사의 성별과 수에 따라서 바뀌게 되니 명사 구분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사는 일반적으로 이미 알고 있는 명사를 가리킬 때 사용되고, 부정관사는 하나의 또는 몇몇의 의미로 사용되거나 정해지지 않은 대상을 가리킬 때 사용됩니다. 각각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관사입니다. 정관사는 다음과 같은 상황들에서 사용됩니다. 구체적인 사람이나 사물 앞에 La casa es muy grande. 종합적인 의미, 통칭하는 명사 앞에 La cultura es importante. 날짜, 시간, 요일 앞에 El viernes es mi cumpleaños. 하지만 ser 동사 뒤에 따라오는 명사는 정관사가 생략됩니다. 예를 들어서 Hoy es lunes. 호칭 앞에 ¿Qué come la profesora? 그 선생님은 뭐 먹어요? 하지만 직접 부를 때에는 제외됩니다. ¿Qué come profesora? 선생님 뭐 먹어요? 신체 부위 앞에 Los ojos son negros. 백분율 앞에 El cincuenta por ciento es agua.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a 또는 de 전치사에 이어서 남성 단수 정관사 el이 오면 al과 del로 병합됩니다. 예를 들어서 Vamos al colegio. La mesa es del colegio. 여기서 학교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즉 청자와 화자가 동시에 알고 있는 학교를 의미하기에 정관사가 붙었겠죠. 다음으로는 부정관사입니다. 부정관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로 정해지지 않는 대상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불특정한 명사 앞에 사용됩니다. Hay una casa muy grande. 아주 큰 어떠한 집이 있다. 한국 동화의 옛날 옛적에 어느 마을에 하는 식의 표현이 많은데 여기서 대략 어느에 해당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략적인 수 앞에입니다. Han pasado unos cinco minutos. 대략적으로 오 분 정도 지났어. 주어의 특징을 표현하는 명사 앞에. Mi hermana es un ángel. 내 동생은 천사야. 마지막으로는 관사가 붙지 않을 때의 상황입니다. 수를 특정할 수 없을 때. No tengo dinero. 나 돈 없어. 연도, 계절, 달을 표현할 때. En verano hace calor. 여름에는 더워. 소유 형용사 앞에. Mi móvil. 내 핸드폰. 직업 앞에. Soy estudiante. 나는 학생이야. 여기서 어? 아까 정관사에서 호칭을 말할 때 직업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쉽게 보실 수 있도록 같은 단어로 정관사, 부정관사와 관사가 쓰이지 않을 때의 단어의 뜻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사는 soy el estudiante. 나는 그 학생이야. 이전에 언급되어서 모두가 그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 확실히 알고 있을 때 사용이 됩니다. 부정관사는 soy un estudiante. 나는 어떠한 학생이야. 학생이긴 한데 어느 학교에서 어느 학년에 다니는지 불명확한 그냥 직업이 학생임을 뜻합니다. 관사 생략일 때는 soy estudiante. 나는 학생이야. 순수 본인의 직업을 말할 때 사용이 됩니다. 여기서 부정관사와 관사 생략이 될 때 상황이 구분이 안 가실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관사 생략일 때는 순수 직업을 말할 때고 부정관사일 때는 어떠한 특징을 추가적으로 포함해서 말할 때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정말 좋은 학생이야 라고 할 때 Soy un estudiante muy bueno 라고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사 앞에 붙는 정관사와 부정관사, 그리고 관사를 사용하지 않을 때의 상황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사용법 외에도 더 다양한 사용법들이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 부정관사를 최대한 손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기초적인 설명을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문법 잘 배우셨으면 문제 한번 풀어보실까요?
잘 푸셨나요? 저랑 두 번씩 읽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tante, cantante. Periodista, periodista. Cocinero, cocinero. Pianista, pianista. Estudiante, estudiante. Piloto, piloto. Modelo, modelo. Rey, rey. Paciente, paciente. Taxista, taxista. 다음 문제는 오늘 배운 내용대로 정관사와 부정관사를 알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명사의 성과 수를 주의하시고 알맞는 관사를 넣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푸셨나요? 이건 입문자 레벨에서 풀기에는 상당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정관사와 부정관사를 구분짓는 연습을 시켜드리고자 좀 어렵더라도 이 문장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빈칸 하나하나 천천히 해설하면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는 한 번도 언급한 적 없는 침대와 책상에 대해서 말합니다. 불특정한 사물이기 때문에 부정관사를 넣어야 하겠죠. 여기서 침대와 책상은 단수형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부정관사는 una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은 그 책상 위를 가리키는데요. 이전 문장에서 책상을 언급한 적 있으니 여성 단수형 정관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또 처음 언급하게 되는 램프와 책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부정관사가 들어가겠죠? 자, 같이 풀어봤으면 저와 함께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Al lado de una cama hay una mesa. Encima de la mesa hay una lámpara y unos libros. Al lado de una cama hay una mesa. Encima de la mesa hay una lámpara y unos libros.
한국에는 관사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한국인들이 스페인어 관사를 배울 때 많이 어려워하는데요. 언어가 다르고 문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언어 실력은 암기가 아닌 무한 반복으로 얻어지는 것이니 오늘 배운 내용을 완전히 나만의 언어가 될 때까지 연습 또 연습하시면 좋은 결과물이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추가적인 연습 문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 정관사, 부정관사 마스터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asta luego!